뭐 지금 보니까 새로운 미국의 NSS 국가안보 전략은 뭐 늘 바뀌어 왔는데 두 가지로 나뉘네요. 아, 요약되네요. 유럽을 토사구팽한다는 거고, 두 번째는 이제 돈 되는 지역만 방어해주겠다. 그러니까 반대로 말하자면은 돈이 안 되면은 동맹이라도 쳐내고, 돈 되면은 여태까지 지금 잘 같이 잘 살지 않았더라도 해주겠다. 이제 권위주의 정권이라도 우리는 손을 잡겠다. 이런 식으로 완곡적으로 표현했는데, 그게 아니라 이제 돈 되면은 친구다 뭐 이런 식으로 한 것 같아요. 거기서 이제 나온 게 C5, 뭐 중국과 러시아를 포함해가지고 일본, 미국 뭐 이런 식으로 새로운 G7 말고 새로운 걸 만들겠다라고 하는데, 근데 이제 보면은 대만을 방어해줘가지고 계속해서 반도체 같은 거를 좀 가져가겠다 이런 것 같고, 대만 방어가 인도태평양 안보 현안의 최우선 과제 이런 말을 계속 반복해서 쓰더라고요. 근데 이제 한국과 일본은 어떻게 되냐 이게 문제인데, 근데 그런 것 같아요. 한국도 일단 돈이 되잖아요. 그러니까 돈 되니까 친구하자 이건 것 같고, 일본도 돈 되니까 당연히 친구하고, 희한한 게 이제 중국에 대해서도 되게 좀 좋게 평가하는 게, 이제 사실 대만이 이제는 좀 친중으로 많이 기울었기 때문에 대만의 젊은 세대 인터뷰한 거 보니까 뭐 중국이랑 별로 그렇게 차이도 안 나던 것 같은데, 근데 여기서부터는 이제 중국이랑 이쪽은 맞겠다. 필리핀은 어쨌든 예전부터 미국이랑 뭐 영어 쓰잖아요, 이 친구들은. 이쪽만 넘지 마라 이런 것 같아요. 대만 치지 말고 여기서 남중국해를 벗어나면은 너는 우리랑 싸우지만, 그 이전에는 중국이라 할지라도 돈 되는 희토류 같은 거 제대로 공급하면은 뭐 우리랑 친구하자 뭐 이런 식으로 끊임없이 반복하는 것 같고, 이번에 꽤 근사하게 11월 달 버전으로 새로 왔는데 National Security Strategy 라고 해서 사람들이 평가하는 거는 뭐 전문가들의 평가, 한국도 이제 이 기회를 통해서 핵무장을 하자 뭐 이런 말이 많이 나오는데, 근데 한국이 핵무장하면은 이게 또 돈이 들어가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좀 스스로 알아서 지켜라 이런 것 같아요. 돈 되는 지역만 방어해주고, 그리고 돈 좀 내가지고 너니들 알아서 좀 무장해라. 근데 이게 한국이 예전에 박정희 대통령 때도 핵무장 하려 했다가 사실은 뭐 약간 말려서 안 하는 모양새로 됐는데, 이게 어쨌든 무기라는 게 유지비가 들잖아요. 좋은 무기인 건 맞지만.
중 경쟁자에서 G2 파트너로. 뭐 근데 예전에도 이랬고. 안보 위협 대처보다 이익 추구 방점. 미국이 혼자 다 막아주는 시대 끝나. 한국군이 핵작전 수행할 능력 갖춰야. 그럼 누가 뭐 군대 다시 갈 수도 없고 이거 누가 하나요? 뭐 여자 징병? <laughs> 어쨌든 핵무기를 갖추더라도 이거 뭐 누가 운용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? 한국 미 핵우산 충분한지 스스로 판단해야. 일단 미국인들이 뭐 그렇게 말이야 쉽지 뭐. 향후 미 외교관 역할은 tech salesman. 아 근데 이거는 당연한 게 어쨌든 미국도 이제부터는 흑자를 남겨야지 경찰 노릇을 해주겠다는 거고, 미국이 뭐 보니까 완전히 모든 거를 포기한다는 건 아니고 유럽을 빼겠다라는 게 가장 좀 중요한 것 같아요. 유럽. 이번에 유럽에서 되게 그 트럼프 대통령이랑 굉장히 좀 안 좋게 많이 충돌하는데 유럽을 되게 무능력하다고 엄청나게 여기다 대놓고 써놨더라고요. 보니까. <laughs> 문명의 소멸. 근데 여기서 영국은 제외고요. 영국은 이제 브렉시트 했으니까 영국은 유럽으로 안 치고 영국을 비판한 건 아니고 영국을 제외한 모든 유럽을 문명의 소멸. 유럽을 향해 가장 거친 표현과 날카로운 비판. 이런 것들이 되게 사람들에게 좀 신선하게 다가오는데, 근데 이제 한국도 사실은 유럽에 대해서 좋게 평가 안 하잖아요. 뭐 중국이야 뭐 예전부터 계속 해왔던 거고, 가치 동맹의 종말? 동맹의 기준을 민주주의가 아닌 공유된 경제적 이익과 기술 안보로 이동시켰다. 아니 근데 이건 너무 당연한 게 이게 한국 사람들만 약간 아직도 이념에 좀 얽매여 있는 것 같고, 뭐 요즘도 계속해서 무슨 뭐 이제 뭐 민주주의? 돈이 있어야 하는 거죠, 당연히. 근데 미국의 스탠스는 예전부터 바뀌어왔는데 이게 이제 대놓고 명문화, 그러니까 책에다가 대놓고 쓰니까 이제서야 좀 충격을 받는다는 게, 그러니까 한국의 정치인들도 그렇고 한국의 교수들도 그렇고 이게 약간 옛날의 렌즈로 지금을 바라봐가지고 이해를 못하는 것 같아요. 미국 정부 관리는 자신의 업무 중 일부가 미국 기업의 경쟁과 성공을 돕는 것을 이해해야 한다고 명시했다. 아 이게 당연하죠. 무슨 뭐 민주주의 하면서 그 누가 솔직히 대한민국처럼 지금 뭐 내란 재판한다고 시간 뺏는 국가 아무도 없어요. 진짜 경제라는 게 비즈니스잖아요. 말 그대로 전쟁의 연장선이잖아요. 경제에 돈이 오고 가는 비즈니스의 최전선에서 이제 뭐 민주주의건 권위주의건 말 그대로 이제 독재자를 말하는 거겠죠. 아니 돈 되면 당연히 미국이 지켜준다고 하는데 돈만 갖다 바치면 뭐 장땡이죠. 뭐 그게 뭐가 필요가 있겠습니까? 그리고 일반적인 국민들도 미국뿐만 아니라 한국도 경제만 좋으면 장땡이잖아요, 사실.
동맹국 경제가 어떤 경쟁국에도 종속되지 않도록 해야 한다. 경제 안보를 최우선 순위에 뒀다. 그러니까 약간 좀 한국이 좀 늦게 따라가고 있는 건 있어요. 그러니까 이제 환율이 좀 어설퍼지는 것도 있는데 빨리빨리 여기에 대처를 해야죠. 뭐 그냥 한국 뭐 망해가는 거는 팩트이긴 한데 계속해서 바뀌는 세상에 약간 적응 못하는 것 같아요. 사람들이 요즘 흥선대원군 이야기를 많이 하더라고요. 나라가 이제 좀 망해간다는 게 체감으로 다가오니까 조선 말기 망해갔던 시기에 급변하는 세상을 못 따라가가지고 조선이 망했죠. 근데 이번에도 좀 굉장히 비슷한 것 같아요. 유럽에서의 반발. 뭐 유럽은 근데 이제 완전 나라가 좀 가난해져가지고 필요 없는 것 같고, 한국도 아파트 공사 업체들이 이제 유러피안이라고 광고도 안 하잖아요. 옛날에 아파트들이 뭐 자이 그리고 래미안은 유러피안 감성을 되게 강조했는데 이제는 뭐 유러피안 감성 다 빼버렸더라고요. 마케팅 용어도. 중국은 경쟁자에서 파트너로. 한국에 또 나이 좀 있으신 분들은 중국을 되게 좋아하던데 이제 중국이 한국을 좀 잘 대해주니까 중국에 호가호위하는 식으로 우리도 중국이랑 좀 엇비슷하니까 슈퍼파워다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얹혀가려고 하는 것 같은데, 당연히 이제 뭐가 어쨌든 간에 중국도 알아서 좀 미국한테 잘 보이라 이거겠죠. 대신에 이제 C5라는 G7 말고 새로운 거에 좀 껴주겠다라 이런 식으로 끊임없이 미국도 전략을 수정해냈고, 그리고 당연히 이거 이 11월 달에 요 문서 나오기 전에 당연히 이거를 좀 생각을 미리 했었어야 됐는데 이거를 생각 못했나? 이런 정도로 진짜로 순진하다? 한국 사람들 진짜 뭔가 약간 순한 양처럼 토끼처럼 이거를 써놔야지 진짜 찍어 먹어봐야지 아는 것도 대단하긴 합니다. 당연히 미국이 돈 주면은 관세 빨리 갖다 바쳐가지고 알아서 저기 뭐냐 딜하라 이거잖아요. 관세 갖다 바쳐야죠. 뭐 어쩌겠나요. 돈 내놓으라고 하는데 유럽 돈 안 갖다 바치니까 토사구팽. 지금 나토 어차피 이제 제대로 안 지켜준다 하잖아요. 알아서 러시아랑 우리랑 잘해보겠다 이런 건데, 러시아가 일단 원유 제대로만 공급하면은 미국도 이제 러시아랑 친하게 지내겠다 뭐 이런 식으로 하니까 사실 뭐 돈 안 내는데 뭐 유럽이 반발한들 어쩔 수 있나요? 고객이 왕이지. 그리고 대만은 어쨌든 반도체 갖다 바친다고 약속했고, 한국이랑 일본도 친구비 이제 입금해야죠. 관세 200억 달러씩.